자, 한번 가봅시다.
여기보다 더 좋은 포인트는 없을 것 같아.
없죠. 진짜 낚시 좋아진 때 왔어, 나.
그러니까요. 저 진짜 좋을 때 와서.
행운이야, 행운.
그러니까 오늘 황금 배지 타고 고정만 되면 세 번째.
하나. 그렇지. 넌 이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야. 어?
그죠? 고기만 잡으면 되는.
여기는 인성이 그렇게 좋으면 안 돼. 어? 인성이 품행 제로가 돼야 되거든. 네가 근데 너무 착해. 그게 단점인데.
왔다! 왔다!
덕화 좀 있죠?
왔다! 야야야! 왔다!
왔다, 왔다, 왔다.
어우!
오!
어우!
오! 좋아하는 걸 멈추지 마, 덕화!
어쭈, 어쭈. 잡고기는 아니구만.
아이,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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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뭐야, 저기, 어, 어? 뭐야, 저 쑥쑥 올라가는 거야.
뭐야, 이거 잡고기. 야, 돌돔새.
돌도!
이거 벤치가 왜 나오냐.
이야.
돌돔! 돌돔!
형님! 형님!
어.
어, 아까 저, 안주로 딱 좋은 사이즈예요.
그래, 다행이야.
고마워요, 형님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돌돔이거든.
에이, 너는 나오라고 그럴 때 나와, 이 자식. 어휴, 어휴, 이거 봐라, 이거. 아우.
놀래미 아니 천만다행이야.
놀래미였으면 많이 놀랬을 텐데.
절명여에 와서 열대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방생 사이즈입니다.
방생해요, 선생님. 네.
이, 이쁘죠? 열대어, 절명여 열대어, 가라. 광재 물어라. 광재 물어라.
한 마리 다는 게 좋아요? 두 마리 다는 게 좋아요?
세 마리요.
아이, 정말 중간이. 몇 마리 다는 게 좋아요? 한 마리요? 아, 아침에 나도 한 마리 달아가 잡았어요. 그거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, 지금.
아유, 이거 하나 왔다. 아유, 이거 하나 왔다.
수근이트!
아유, 이거 하나 왔다.
수근이트! 수근이트 왔다!
오.
뭐야 뭐야 뭐야.
돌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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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수 있는 돌돔! 수근 돌돔, 돌돔.
상사리야.
돌돔 같아, 형님, 돌돔.
벤치 같다 벤치 같아.
야, 상사리, 상사리, 상사리.
상사리. 돌,
뭐야?
벤치 같아.
돌돔 같아, 형님, 돌돔. 어, 참돔이다. 참돔이다.
참돔?
참돔이다.
참돔?
뭐야?
어, 참돔이다.
아니야, 아니야.
참돔이다.
아니야, 아니야. 아이, 돌돔이야, 돌돔이라고 그러잖아.
돌돔이다.
벤치 같다.
돌돔이다.
그래. 돌돔도 좋아.
또 돌돔이야.
어, 돌돔 씨알 좋은데? 야, 먹을 만한 씨알이야.
바로 방생.
야, 이거 먹을 만합니다.
싫어, 바로 방생.
그, 와, 한 이십 한 치는 되겠다. 어? 아주 맛있는 사이즈네.
살려줄 거라니까요, 저는요.
안 돼.
왜 안 돼요?
네가 왜 이걸 살려줘?
내가 잡았으니까요.
안 돼. 야, 먹고 싶어 하는데 왜 그래? 피 안 빼도 돼?
아니, 지금 안 빼고 살려가실 거면.
아, 여기, 여기 들으면 살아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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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요.
별로 방생해라.
방생, 방생.
먹을 거라고. 식량이야. 어, 이렇게 큰 거를 안 먹어? 오, 오케이. 오, 오케이.
치어방류 사업을 하는 팀이 뭐 이렇게 잡아먹으려고 그러는지.
돌돔 먹어야지. 돌돔 언제 먹고 있어?